자, 오늘은 이제 뭐 할 거냐면 앞에 보이시는 공조기 부분을 다시 닫을 건데, 요거 잭이 안 맞아 가지고 안 됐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요거 빼고 요거로 넣고, 그 다음에 새로 사온 잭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내가 이거 살라고, 아니 같은 판매 업체 거기서 팔더라고. 아, 이거 주소 나오니까 안 되네. 나도 실제로 이건 못 샀는데 요거 뜯어보면은 요걸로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새로 산 요거하고 맞아요. 여기 보면은 여기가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 플러스는 빨간색. 들어가는 거야? 야, 들어간다며. 아니, 나 이거 분명히 확인하고 산 건데? 판매자가 들어간다고 해서 산 건데 이게, 아, 되는구나. 그래. 마이너스는 검은색. 그렇지. 쭉 요걸로 이제 바꿔줄 건데, 반대편은 고리로 돼 있어요. 요거를 싹둑 잘라 가지고 요 안쪽에 있는 것도 싹둑 잘라서 이어 붙일 겁니다. 시작해 봅시다. 일단은 여기 있는 걸 뽑아야 되니까 그냥 안 뽑히잖아. 그래서 제가 비싼 가위를 가져왔습니다. 요거는 저 전기기능사 준비할 때 가져온 건데, 얘가 아파. 되게 이런 키들이 되게 뾰족하더라고요. 면장갑을 끼고 준비하겠습니다. 딱 꼈어. 여기 보면은 보이려나 모르겠네. 여기 살짝 뭐야 이게 딱 집어서 뺄 수 있게끔 돼 있는 게 있는데 요걸 빼겠어. 지금 돌아갔었네. 안 빠지네? 들어가는 건 맘대로지만 나가는 건 아니란다, 이런 건가? 이거 막 그냥 뭐 대충 뽑으면 되지 막 이렇게 생각했는데 안 되네. 얘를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여기를? 오, 금방 잘리네. 그러면 반대도 또 자름. 가지마, 가지마, 가지. 자름. 오이, 뺨, 뺨. 이제 얘는 버리고 Here comes a new challenge. 너무 넣기 전에 이거부터 해야지. 얘가 이렇게 풀림. 얘가 이렇게 풀림. 풀림, 풀림, 풀림. 풀림, 풀림, 풀림. Yes. 자, 이제 이거를 다시 여기다 넣고 뭐야? 구멍 사이즈가 안 맞네? 얘가 얼마만큼은 부족한지 모르잖아 내가. 그러면 어쨌든 얘로 한번 갈아보자. 아 진짜! 아 칼날 빠짐. 아 진짜 되는 게 없네. 이렇게 막 갈아내고 막 그런 거 있을 리가 있냐 가정집에. 아 진짜! 아 또! 야, 이거 좀 너무하지 않냐? 아니 솔직히 제가 이걸 알았겠냐고요. 이 사이즈를. 난 몰랐지. 이게 뭐 다 동일한 줄 알았지. 이게 다 동일한, 와 비슷하겠거니 했는데, 아 얘가 좀 더 크네. 아 그러면 천상 이 구멍을 더 뚫어야 돼. 그러면 내 친구한테 한번 전화 한번 해보자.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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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세요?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밖이에요?
네.
아, 아니 나 뭐 하나 물어볼라 있었지. 아니 공구가 하나가 필요한데 그거 있나 해가지고 물어볼라 했죠. 저기 뭐야, 구멍 뚫는 거. 홀. 그 전동 드라이버로 이렇게 그 구멍 뚫는 그거 있는데.
몇 파이짜리?
몰라, 이게 지금 내가 자가 없어가지고 모르겠는데.
우리 3인치짜리밖에 없는데 큰 거?
3인치?
금 타고 가는 거.
아, 3인치는 좀 큰데? 그 약간 이렇게 원뿔 모양 그런 건 없어?
뚫으려고. 아, 그건 없지.
아, 없어? 아, 그러면 넌 없단 얘기잖아.
난 없어.
아, 알았어.
뭐 하는데? 차 뜯고 있구만 또.
아이 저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뒷좌석에
이것 찍으려고?
핸드폰 충전 가능하게끔 하려 했는데 이거 기존 거보다 이게 새로 사온 게 구멍이 더 크네? 안 들어가. 아, 왜냐면 안 들어가. 아, 좀 그래. 내 기분이 좀 그래 지금. 이 녀석을 또 꺼낼 줄이야. 인두기. 얘 사이즈부터 좀 재보자. 대한전기학원 대략적으로 재보면 2.2.7, 2.6, 2.6, 2.7, 2.7. 아 잠깐만, 아니지. 내가 상세 페이지를 보면 되잖아.
장착 홀 직경 29mm. 29는 너무 너무 넓은데? 한 28, 27 정도. 그러면 얘 사이즈를 보자. 이거 26. 그러니까 조금만 더 하면 되겠네. 조금만 더. 좀 해볼까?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디세이, 그라세이. 아, 조금만 더. 됐어. 반대편에 있는 요놈을 자르자. 이 정도면 되겠지 뭐. 여기 끝에만 살짝 자르자. 됐어. 근데 전선 굵기가 되게 굵은 것 같은데. 맞겠지? 피복을 벗겨내고. 아까 차에 와이어 stripper 있었는데 가져올 걸 그랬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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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이걸 가져가서 일단은 요 뒤에 거 다시 이렇게 돌려가지고 잠그고 요거 하고 테스트하면 끝. 오케이. 요 놈하고 요 놈하고 이어줌. 얘를 자름. 넌 잠깐 가. 아씨, 좁아. 전기 테이프가 붙어있네요. 그럼 풀어줘야죠. 풀어. 좀 풀고. 아, 그냥 잘라. 씨, 뭐 어때. 됐어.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버렸어. 아, 이거? 앉을 수 있겠는데? 자, 아우, 야, 편하다. 씨. 아우, 야, 편하다. 자, 이제 씨, 불로 지져버려 그냥? 칼 있잖아, 칼. 아, 근데 칼, 아, 이거 날 할 수 있을 때까지 해보자. 할 수 있을 때까지 해야지. 야, 이거 이러고 평생 이렇게 탈 순 없잖아. 검은색, 빨간색 이렇게 뺐고, 이제 전선을 꼽아줄 차례. 이씨, 이거 선을 어떻게 감아놓은 거야 이거는. 아, 진짜 모르겠다.
마이너스 선 뺐고 플러스도 됐어. 마이너스부터 하자. 아니야, 플러스부터 하자. 원래 플러스부터 하는 거야 원래. 몰랐지? 난 암. 아, 장갑을 껴야겠어. 됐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선도 됐어. 마이너스 선을 가져와서 됐어. 됐어. 됐죠? 이제 전기 테이프를 하면 되는데, 전기 테이프가 어디 있을까? 어? 뭐야? 없어? 나 안 가져왔나? 응? 없네? 아, 진짜. 사옴 대충 감아. 씨, 이제 몰라, 이제 다 했어. 이제 이거를 열 일은 없을 거야. 제발 열 일 없어. 좋아. Good shit. 근데 전기 테이프 이게 씨, 전기 테이프 다이소 같은 데서 사야 돼. 2,000원씩이나 주고 팔아 이거. 자, 이제 꽂아보자. 플러스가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꽂음. 오케이, 이제 테스트 해봐. 됐어. 꽂았고 시동 걸어고. 이게 장착이 안 되고, 아니, 장착했는데 안 되면 안 되니까. 나 이제 보인다. 자. 어? 되니? 시동 걸고? 되니? 와우. 14분 후? 아, 44분? 44분 후에 충전이 완료되는데 92%인데 44분 후에 충전이 완료된다는 거는 굉장히 오래 걸린다는 얘기잖아. 0.6A씩 밀어준다는 얘기인가? 전류를? 너무 적은 거 아니야? 케이블 다른 걸로 한번 해볼까? 고속 충전 케이블. 어? 뭐야? 93% 됐는데 24분 뒤에 충전이 완료됐는데. 아까 44분이었지 않습니까? 24분 뒤에 충전 완료. 0.6A. 응? 얘로 해보자. 얘로. 이걸로 14분 후 충전. 아, 충전 케이블 따라 뭐 다른가 보네. 그러면 내가 이럴 줄 알고 이걸 또 사왔지롱. 아, 어쨌든 성공했고, 이게 1.7m짜리 케이블인데 이거를 두 개를 샀으니까 하나하나 꽂아서 이렇게 사이좋게 나눠 가지면 되겠지. 근데 그냥 산 게 아니지. 멀티지, 멀티. 응? 이 정도는 돼야 내가 뒷자리에 사람을 모시고 타고 달릴 수 있을 만한 자격이 있다, 이거지. 개소리죠. 자, 어쨌든 꽂고 꽂고 얘도 이러면 이제 지저분해졌고, 가장 큰 난관이 하나 남았는데, 자, 이제 얘를 다시 끼울 차례. 이거는 선을 잘 안쪽으로 말아 넣어서 선이 아야 하지 않도록, 내 맘도 아야. 어? 그냥 이렇게 쉽게 된다고? 야, 이게 쉽게 된다고? 야, 그때 뺄 때는 왜 이렇게 힘들었는데? 어? 야, 말 좀 해봐. 야, 말을 해봐. 그때 뺄 때는 왜 이렇게 힘들었는데? 아, 잠깐만. 뭐지? 아씨. 아씨. 이거 다시 빼야 되잖아. 아, 진짜. 아, 여기 어차피 안 꽂혔구나. 그래. 네. 괜찮아. 괜찮아. 그래, 한 번이 어렵지 두 번은 쉽구나, 이 녀석이. 야, 너 그렇게, 야, 너도 밀당을 좀 하냐? 이런 씨. 다시 뽑고. 하나, 씨, 여기다가 탑블레이드. 아, 됐어. 케이블 들어. 구멍에 맞춰서. 야, 이번에 또 왜 안 들어가는데? 야, 이번에 왜 안 들어가는데? 오, 야. 야, 이거 씹혔어. 됐어. 자, 이제 걷었어. 나사 두 개. 반대쪽 또 쪼야지. 어?
공구 어디 갔지? 공구가 없네? 뭐 없어도 되겠지 뭐. 어차피 다 됐는데 뭐 하지 말자. 뭐 해. 다 했어 나. 이제 안 할래. 그러면 불빛이 나오긴 해. 오, 뭐야? 100원이다. 나이스. 핸드폰 충전할 때, 자, 현재 93% C타입을 꽂으면 충전이 되고 13분 뒤에, 와, 11분 뒤에 충전. 오, 방금 12분이었다가 11분으로 바뀌었어. 야, 고속 충전 개 good. Good shot. Nice shot. 오케이. 이제 이거를 정리를 하자. 이거 어떻게 정리를 하면 되냐면, 얘를 이렇게, 이렇게 대충 걸어놔. 어차피 여기 뭐 닿지도 않는데. 그래서 가스 채우러 가야겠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됐어. 끝!